파괴석 패키지 개좋네. 공짜로 장기 삼십 퍼센트 채움. <laughs> 감동주의. 가난에 굴복하자는 로붕이 만화. 음. <laughs> 저는 패키지를 못 질렀는데요. 패키지는 그리 중요한 게 아닙니다. 유저분들의 행복이야말로 이 회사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저 하나 잘 먹고 잘 사는 게 그게 뭐 그리 중요합니까? 가난에 굴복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봤으면 반대로도 보시오. 가난에 굴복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게 뭐 그리 중요합니까? <laughs> 저 하나 잘 먹고 잘 사는 게 이 회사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laughs> 아, 왜 그래? 유저분들의 행복이야말로 그리 중요한 게 아닙니다. 패키지는 저는 패키지를 못 질렀는데요. 쓱 꼬르륵. 아니, 아, 왜 그래? 아니, 아, 지금 이게 웃겨서 웃는 거야. 아니, 솔직히 웃기긴 하잖아. 아, 웃기긴 하니까 웃는 건데. 아, 왜 그래? 음. 현재 리퍼들 개빡친 상태임. 어쩌라고 딜러 자리 내놔 비켜. <laughs> 우리 따이 후앙습 패치되고 보니까 이 새끼 표정 존나 근엄해 보이네. <laughs> 캐릭터가 위치에 따라서 능력이 달라 보이죠. 잘생겨 보이잖아 갑자기. 여성의 무릎에 멍이 많은 이유. 어? 어, 저 이거 이유를 알 것 같은데. 내가 지나가는 여성마다 무릎에 발차기를 날렸기 때문에. <laughs> 아니, 발차기 왜 날리냐고. 그래서 많은 거냐고. 여성 혐오는 역시 스커. <laughs> 아이, 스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아니라고요. 근데 스커분들은 이런 장난도 그냥 다 유쾌하게 받으시니까 이게 참 진짜 호감 청년이 맞다. 아이, 스커분들 그런 분들 아닙니다. 스커 다시 롤백 해야 되면 개추. 즐길 만큼 즐겼다고 <laughs> 생각하면 개추. 아, 너무 잔인하잖아. 오랜 시간 동안 고통 받으셨잖아. 이건 뭔 짤이냐? 이건 뭐냐? <laughs> 아, 진짜 에이아이 무섭네. 이상한 짤, 이상한 짤을 만드네. 아, 이거 투명벽 버그구나. 아, 아, 발차기를 찼는데 투명벽에 막히는 거구나. 와, 소름 돋네. 와, 근데 이다 예측 지렸네. 서머너 스트라이커 기상 건슬 며칠 전 삼십 초 간 거 다 맞췄잖아. 음, 예측이 아니라 우리도 저거 보고 패치한 건데. <laughs> 이거 보고 패치하셨구나. 아유, 이다님 평소에 유튜브 영상 다 챙겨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뭐 저를 아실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예, 이다님 평소에 잘 보고 있습니다. 예.
파괴석 패키지 개좋네. 공짜로 장기 삼십 퍼센트 채움. <laughs> 나도 그거 사가지고 눌렀는데 공짜로 장기 십오 퍼센트 채움. 지금 이십오 강 가는 중인데 십오 퍼센트 차더라. 현실적으로 레이드는 양자택일임. 보스 스토리, 개연성, 서사 디테일 다 챙기고 관문 하나하나가 새롭고 신박한 재미를 선사하면서 기믹 구간, 짤패 구간 비율 적당하게 나오면서 짜치게 재탕은 없어야 된다? 근데 그러면 업데이트 템포가 느려질 수밖에 없음. 서사를 쌓는 게 뭐 뚝딱 되나? 그냥 텍스트 몇 줄 띡 던져두면 준내 성의 없다고 야랄할 거잖아. 대륙 만들고 컷신 만들고 웅장하게 보여줘야 서사로 느끼겠지. 예시로 가져오는 군단장이 그랬고 베르남부 엘가시아가 그랬으니까. 근데 시즌투 때 유저 여론 뭐였어? 수평 적당히 해라. 업데이트 템포 너무 느리다. 로아는 레이드로 성공한 게임인데 레이드나 빨리 만들어라. 그래서 디렉터 바뀌고 시즌쓰리는 존나 수직으로 노선 잡았잖아. 이, 삼 개월마다 레이드 찍어내잖아. 근데 그 기간에 스토리 빌드업, 서사 챙기고 재탕 없이 신선하고 새로운 기믹으로 나오기까지 바라는 건 너무 욕심 같은데. 최근 레이드가 완전 재탕 투성이냐 하면 그것도 아니고. 나도 지금 로아에 불만 많지만 레이드 퀄리티만큼은 계속 상승 중이고 노잼 관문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나름 만족하고 있고 이, 삼 개월마다 찍어내면서 퀄리티 이 정도로 나온 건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함. 비판도 비판 나름이지 지금 삼십 초의 레이드 관련은 너무 억까하는 것 같음. 레이드 퀄리티는 갈수록 우상향인데 점점 재미는 없어진다? 그럼 본인이 로아를 오래 해서 그만큼 역치가 높아진 거임. 이제 웬만한 퀄리티로는 더 이상 재미와 감동을 못 느끼는 거지. 어찌 보면 당연한 게 한 오, 육 년 했으면 질릴 때 된 거고 노잼인 이유를 자꾸 이상한 데서 찾는데 거의 다 핑계임. 현자분이시네. 이게 꿀통이라면서? <laughs> 아니 너무 늦으셨어요. 그리고 꿀통도 아니에요 이거. 이거 회수당했어요 선생님. 투디 캐릭 올려놓고 내 아내임 이잘 역겹네. 어? 어 아니 음 일단 내 아내 인증함. 음. 아이 참. 아이 이 새끼들 왜 이래 이거. 아이 참 진짜. 아, 자 진짜 나 진짜 뭐, 아 진짜 좀 그렇네 진짜로. 캐릭터 정보창 이렇게 바꾸는 거 어떤? <laughs> 좋네. 뭐 볼 수 있는 게 없네. <laughs> 무기 이펙트랑 직업으로만 받아가야 되네. 신청 와서 정보 보기 눌렀을 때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거임. 말 그대로 블라인드 테스트 선착순 여덟 명 채워가기. 점수에 매몰되지 않고 취업 문제도 해결되고 실합근 실력으로만 <laughs> 레이드를 패는 거임. 이랬으면 모르던 클리어율 한 사 퍼센트 됐을라나? 아 개웃기네. 채팅창에서도 닉 가리고 채팅으로 본인 닉네임 검색 못하게 필터링. 복면가왕 마냥 모든 관문 클리어해야 다부임. <laughs> 아 인파이터는 가면을 벗어주세요. 쓱. 아무도 관심 없는 이번 갓 패치. 재련재료 교환 상점의 물물 교환 품목에 특수재련재료 탭을 추가하였습니다. 아 드디어 해준 거냐고. 휴 개비스콘. 이제 군단장 레이드 교환까지 안 가도 됨. 아 이쁜 누나랑 모텔에 가면 뭐지? 아니, 아, 이쁜 누나랑 모텔의 가면라이더. 아, <laughs> 어이, 아유, 담배 맛깔나게 피시네. 그래, 지구평화 지키려면 이 정도는 빨아야지. 여기 부위만 열 수 있는 그 기능이 있나 보다, 옷에. 아, 좋네, 슈트가. 애초에 새 시즌 일 년 만에 종막. 돈 빨아먹겠다 임. 새 시즌 열고 유각악세, 새보석 등등 돈 존나 들어가는 스펙업에서 X되게 풀어놓고 일 년 만에 카멘보다 절망적. 아르고스 천오백칠십오 실수라는 새끼들이 상상악세, 식겁작 유각 다 풀어놓고 그냥 니들 돈 존나 빨아서 매출 한번 시원하게 땡겨보겠다는 의도가 보이는 것 같은데? 아르고스 레벨 푼 거랑 보석 유각 악세랑 같냐? 에기르 나오기 전에 유물 악세 어차피 고대 나오면 쓰지도 않을 쓰레기 외쳐 만듦. 일부러 돈 빨아먹고 나중에 새로 올리라고 시간 끌기 역겹네 크크크 라는 의견이 주류였던 게 인벤임. 악세 보석 유각 점진적으로 풀었어도 과연 불만이 없었을까? 똑같이 시간 끌기니 뭐냐면서 욕 존나 했을 거다. 억실이 아니라 억까나 하지 말자. 제대로 깔 것만 까야 고쳐진다. 인방 요즘 뜨는 여우상 남자. 아, 아 배우 이도현 씨, 배우 오진석 씨, 배우 차주환 씨, 빠니보틀님, 갑, 아, 그러니까 빠니보틀님도 저도 되게 호감이고 귀엽게 생겼다고 생각하는데 이 사이에 갑자기 배우 정진영 씨, 아 스트레이키즈 아이엔 씨, 어, 몬스타엑스 창균 씨. <laughs> 아, 야! 아니 이러면 이거 내가 올린 줄 안단 말이야. 아니 갑자기 짜친다뇨. 말을 왜 그렇게 해요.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뭘 갑자기 짜쳐해요. 아니 저는 인벤에 글을 딱 한 개 써봤어요. 옛날에 아부 오관하다가 튕겨가지고 아 지금 재접속 중이라고 정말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그거 글 말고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 인벤에 글을. 아 근데 진짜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이도현 씨 보니까 그런 확신이 든다. 아 확실히 난 좀 배우상이긴 해. 그지? 여 라인업에서 별로 안 밀리잖아. 이도현 씨 팬카페에 클립 올릴게요. 아 이도현 성공했네. 수녀한테 샤라웃도 받고 아크라시아 라이징스타한테 성공했네. 성공했어. 싫어요 삼십 개. <laughs> 아 다들 싫어요 많이 눌러주셨구나. 제가 안 올렸어요 요거. 저 이런 거 안 씁니다. 님들 이거 어떻게 생각함? 너무 화나는데 내가 예민한 거임? 예를 들어 남자친구 이름이 이규진이면 규진아, 규진이라고 부르는 거 어떻게 생각함? 동성이 부르는 게 아니라 이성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있는데 이성이 저렇게 성 빼고 부르면 화 안 남?
상황 물어보시길래 추가합니다. 로아 지인 초대로 여자애가 디코에 들어옴. 여자애랑 안지는 반년도 안 된 상태. 얼굴이랑 이름 다 모름. 남자친구가 갠디로 이름으로 부르지 말고 로아 인게임닉으로 부르라 함. 처음에는 알겠다, 불편했으면 미안하다고 사과했음. 거기까지는 오키 넘어갔음. 얼마 뒤에 지인한테 여자애랑 나눈 디코 메시지를 받음. 규진이가 나한테 규진아라고 부르지 말래. 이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라고 하소연하는 내용임. 흠... 그러니까 디코에서 나랑 내 남자친구랑 제삼의 여자가 있는데 제삼의 여자가 내 남자친구를 규진아, 규진이 이렇게 부른다는 거구나. 저는 그렇게 부르면 바로 그 여자가 약간 애정결핍처럼 느껴질 것 같은데, 여자친구 있는 남자한테 굳이 애칭을 붙여가지고 부르는 것 자체가 좀 이해 안 가긴 할 것 같아. 제가 느끼기엔 좀 애정결핍 같은데? 아, 그리고 내가 이제 여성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있어. 이제 휴대폰 이름 저장할 때 저는 애칭으로 저장 안 하고 이름 석자로 저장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박민지, 김주민 석자 이름으로 저장하는데, 그렇게 석자 이름으로 저장하면 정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어, 왜 이름으로 저장 안 하고 이름 석자로 저장해? 정 없어 보이잖아 막 이러더라고. 아니 뭐 정이 없는 게 어딨어. 그냥 헷갈리기 싫으니까 이름 세 글자로 저장하는 거지. 흔 그 정도인가? 이름으로 저장하니 성까지 붙여 저장하니 그거 가지고 정이 있니 없니 따질 거면은 나는 그 사람이랑은 안 어울릴래. 피곤한 사람이네. 그럼 여러분 혹시 이건 어때요? 여러분들이 이제 여자친구가 있어. 근데 숫여우 같이 생긴 남자가 여러분들 여자친구한테 어 지민아 왜? 어때? 위기감 뿜뿜? 바로 경찰서 신고한다고? <laughs> 아니, 아니 경찰서를 왜 신고해요? 아니, 아니 왜요? 아니 뭘 내부 안전이에요? <laughs> 아니, 저 괜찮지 않나요? 어, 저는 저 얼굴 좋아하는데. 근데 어른스러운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었으면 이렇게 이름으로 부르지 말아라 라고 했을 때, 아 너가 그게 불편한 줄 몰랐다, 미안하다, 내가 평소 이렇게 원래 하는 스타일이었다, 생각 없이 그렇게 한 것 같다, 미안하다, 다음부터 조심하겠다, 이게 정상인 반응이지. 규진이가 나보고 규진아라고 하지 말래, 이거는 정상인 반응은 아니지. 이거 완전 비밀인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지금 규진이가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규진이 여자친구가 규진이한테 눈치 줬나 봐. 그러니까 이 눈치 준 사실이 너무 불편하고 피곤하니까 나는 그게 너무 열받거든. 그러니까 규진이 여자친구분이 예민하게 굴었다는 사실을 내가 말했다는 걸 티내지 말고 주변에 알려. 알겠지? 이거 아니야? 쉐.